잡았다. 모기 잡았어요. 어. 아, 모기다. 너무 힘들어. 소주를 가져올 걸 그랬어요.
There's a new day that will come again tomorrow. There's a new day to wash away the pain. There's a new day to take away your sorrow. And the old ways get washed out by the rain.
오늘은 제가 차박에 도전을 해보려고 나왔는데 지금 모기장 치는 데만 한 삼십 분 걸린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차체가 낮아가지고 허리를 쭉 펴고 있을 수가 없네요. 제가 키가 큰 편도 아닌데. 일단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밥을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의자랑 테이블을 펴고 밖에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늦어져가지고 그냥 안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There's a new day to leave behind your trouble. There's a new day and it will set you free. There's a new day to get you through
맥주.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하리보가 이 안에 들어있어요. 이따 심심하면 먹어야지.
I will always think of you and me.
버섯. 버섯이에요. 두부. 그리고 양파. 양파 너무 많이 가져왔나 봐. 소고기를 넣어주겠어요.
와, 맛은 있다. 설탕을 조금 넣어주고 싶어요. 아까 모기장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달고 짜게 먹을 거야. 전복. 어제 완도에서 올라온 거예요. 통째로 넣어줄게요. 이거는 뭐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엄청 맛있을 것 같아. 땅 고기.
Darling, you've got to keep holding on through the night.
맛있어.
'Cause I promise you this. If you try to get some sleep, if you give up the fight, if only just for a bit, there's a new day, it is waiting for us.
자르기가 귀찮아서.
There's a new day waiting round the bend.
완전 쫄깃쫄깃해.
There's a new day, and it will restore us. There'll be new ways.
음.
This is not the end.
국물이 진짜 대박이야. 발포 매트 위에 이 보라색은 요가 매트고 그 위에 에어 매트를 깔려고 가져오긴 했는데 안 깔아도 될 것 같아요. 아까 모기장 칠 때만 해도 다시는 차박 안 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또 올 수 있을 것 같아. 다 먹었어요. 과자 먹어야지.
And it will restore us. There'll be new ways. This is not the end.
아침이고요. 밑으로 계속 미끄러져서 잠을 잘 못 잤어요. 차 마실 거예요. 버너가 점화가 안 돼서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려고 했는데 못 마실 것 같아요. 짜장 범벅도 아침에 먹으려고 가져. 그것도 못 먹겠다. 하리보 이거나 먹을까 봐요. 비상용으로 성냥을 갖고 다니는 게 있었는데 워낙 지금 습기가 많아서 그런지 성냥도 불이 안 붙어. 이렇게 됐어요. 오늘의 아침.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